완전히 뭐 신났구만 돼지들.
생태 농장입니다.
응? 생태 농장이네. 어? 공중부양 가지고 하도 그 양반들이 공격을 하니까. 응? <laughs> 옛날 조선시대 때는 다 재상들이 문무를 겸비한 사람들이 많았다.
예. <laughs>
<laughs> 지금 대한민국 국회에서 문무를 겸비한 그런 국회의원 보유한 정당이 정의당밖에 없다.
예.
<laughs> 우리 강기갑 대표밖에 없다.
4대강 환경 파괴에다가 온몸을 날렸는데, 근데 사실은 그때는 내가 너무 분노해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내 몇 배 능력으로 그냥 부양을 좀 한 거지. 예.
멋있네요. 어? 농부 강기갑이 멋있네.
내가 오늘 이분들 계속 따라다닐 걸까? 그래서 시원한 거 내가 만들어놨습니다.
그죠? 어이, 딱 탁자를 잘 만드셨네. <laughs>
우리 와보시죠. 요거.
예. 이게 지금 매실
18년 된 겁니다. 토굴에서 바로 쉬어가지고.
토굴에서 발효시켜가지고.
예, 토굴 주어져, 토굴은.
그러면 이건 뭐예요? 지금 제목이? 매실맛 같기도 하고.
산들 해초.
해초, 산들 해초.
산들 바다에 나오는 해초하고 매실이 이게 한 15%, 20%.
어?
예, 예, 그렇습니다.
옛날에 단식할 때 주신 거 그거지? 아, 100년이요? 100년 못 사셨잖아 지금.
몸 100년은 뭐 내가 18년.
아니 18년.
<laughs>
18년. <laughs> 이쪽에는 염소만 있어요?
아, 요 마구에는 염소는 요도 가고 저도 가고 왔다 갔다 저 뭐 산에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하는 거죠.
풀어놓기도 하고.
예. 저는 뭐 산에 나무 마음대로 뚫어대고 뜯어먹고 저쪽에는 돼지하고 소하고 있는데,
돼지하고 소하고.
예. 그러면 돼지는 저 가수원으로, 매실 가수원으로 방목을 시키고, 염소는 가수원을 못 들어가도록 철망을 다 둘러놨습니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아이고 나도 털갈이 한 거, 털갈이 좋아가지고. 너 이름 뭐야? 응? 응? 이름 뭐야? 응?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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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아이고. 그냥 털갈이를 한참 하네. 응? 예쁘게 생겼네 우리. 예쁘네.
지금도 아직도 어디서 물이 많이 내려오네.
이게 이 물이, 이 물만 보면은 이게 항토물 아닙니까?
예.
지금 우리 돼지들이 가수원에 올라가 갖고 여기서 지금 수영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아, 야, 얘들은 엄청 행복하다. 얘 완전히 풀 속에 사네. 얘네들 다 운동장이잖아, 이거. 응?
예, 요거는 염소.
염소.
이 소들은 요리 풀어놔놓으면 저리 울로 하려고 하면 너무 힘들어서 요까지만 해놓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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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똥 눴네, 똥 누.
어른 됐습니다.
어마마마마.
청년 돼서. 저래가 이제
완전히 뭐 신났구만, 돼지도.
생태 농장입니다.
응? 생태 농장이네. 어? 우리 대표님 의원님 시절 때도 꼭 그 밥상을 잘 챙기셨잖아요. 어?
예.
그때 청국장 가루에 또 잡곡밥에 이렇게 <laughs> 해서 이제 드셨는데 지금도 그러세요? 응?
예, 지금도 뭐,
강기갑 식단, 강기갑 식탁 이런 거 하나 만들면 좋을 것 같으네. 저기 국회에 계실 때보다 훨씬 건강해지신 것 같아. 응? 국회에 계실 때가 더 보람이 있으세요? 아니면 여기 좀 농사 짓는 게 더 재밌으셔?
<laughs> 어딘 쪽을 비중을 크게 두느냐에 따라서 보라면은 뭐, 시소처럼 커졌다 작았다 하는 거니까. 국회에 있을 때는 또 힘은 들었지만은, 어떻든 뭐, 농민들, 뭐, 어민들, 또 서민들, 또 뭐, 노동자들도 마찬가지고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죽자 사자. 정치가 뭐 참 중요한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죽자 사자 발버둥 쳤으니까 그런 의미에서는 <laughs> 보람이 있고,
그러니까 우리 대표님 국회에서는 국회의 제도적인 그 가이드라인은 중요하지 않았잖아요. 응?
예,
농민들이나 우리 민초들 삶이 절실하면 그냥 그 장벽을 훅훅 넘으셔서 그래도 뜨겁게 활동하셨기 때문에 보람은 있으실 거야.
그럼요.
지금 생각할 때.
그럼요.
아쉬움도 있으시죠?
그때 지금 뭐 여한도 없고 하지만 뭐 당이 작다 보니까 뭐 제대로 뭔가를 딱 하질 못해서 아쉬움이 있고, 지금은요, 그거는 내가 뭐 파견 근무해가지고 잠시 한 게고, 이 농사는 뭐 내가 평생을 지어왔던 거니까 그거는 10년 파견 근무한 거고, 그건 정치 농사했고, 이거는 진짜 밥상 농사 한 거죠.
혹시 그 공중부양 때문에 타격을 많이 받으셨잖아요.
예.
그 아쉬움이 있지 않으실까 그런 생각이 했는데.
다 미디어법이니 뭐 4대강이니 MB 악법이냐 300 몇 개가 나와서 난리가 났을 때는 전부 다 서민들 법안이 아니고 MB 악법이라는 게 전부 재벌 힘 몰아주는 그런 법의 대부분이었거든. 또 뭐 4대강 환경 파괴에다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그것 때문에 내가 온몸을 이제 날렸는데 뭐 그것으로 나는 사실 여한이 없어요.
그때 이제 선거 앞두고 그 공중부양 가지고 하도 그 양반들이 공격을 하니까, 응? 출판 기념회 이제 내려오면서 아, 이걸 어떻게 말을 해야 되지? 막 그런데 그때 우리 노회찬 대표님 하신 말씀 기억나세요?
<laughs> 지금 잘 기억이 안 납니다.
<laughs> 그때 옛날 조선시대 때는 다 재상들이 문무를 겸비한 사람들이 많았다.
예. <laughs>
<laughs> 문무를 겸비한 사람들이 다 재상도 하고, 대한민국 국회에서 문무를 겸비한 그런 국회의원 보유한 정당이 정의당밖에 없다.
예.
<laughs> 우리 강기갑 대표밖에 없다.
내가 저 무는 좀 하긴 했습니다. 농사 지으면 나무 올라갔다 내려왔다 뭐 이 산 하루 서너 번만 왔다 갔다 뭐 축지법을 배워요. <laughs> 근데 사실은 그때는 내가 너무 분노해가지고, 예, 분노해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내 몇 배 능력으로 그냥 부양을 좀 한 거지.
맞아요.
맨정신으로 그리 뛰지 못했을 때 그걸 뭐
그래서 강달프 별명도 얻으셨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여기 뱀은 안 나옵니까? 응?
뱀이 가끔씩은 있습니다.
응? 가끔씩?
가끔씩 있어.
아.
예.
근데 우리 그 의원님이 여기 뭐 이제 매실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효소,
미생물 돈은 그렇게 안 되지만 아시지 않습니까? 우리 심 대표님 내 마이크로바이옴
네, 이 마이크로바이옴이 뭐 가장 지금 핫한 것 같아요.
최고입니다. 지금 뭐 신성장 동력 산업으로 한국의 10개 부처와 청이 신성장 동력 산업 배로 성장시킨다 하는 거 5개 의제 중에 제일 1순위가 마이크로바이옴.
예, 그럼,
제가 이렇게 농사를 집착을 가지고 포기하지 않고 뭐 가족들의 쿠데타를 일으키고 해도 내가 이제 고집을 뭐 꺾지 못하고 있는 것이 내가 어떤 밥상을 먹느냐에 따라서 내 안에 미생물의 균형이 딱 바로 잡히는 건데, 그 프로바이오틱스도 사실은 밥상만 제대로 갖춰 먹으면 프로바이오틱스 그 좋은 미생물을 일부러 투입할 필요가 없는 거죠.
할 필요가 없다.
예, 그래서 이제 그 밥상을 바꾸려 그러면은 이 먹거리를 신선하게 농사를 지어야 되고, 먹거리 농사 지으려면 땅이 좋아야 되거든. 근데 땅을 가꾸려 그러면 뭐냐면 땅에다가 프로바이오틱스 발효 식품을 이어줘야 되는데 그 발효 식품이 가축들의 분변이거든요. 자기들도 그 분변이 바로 퇴비가 되거든.
소화가 잘 되고.
바로 사료만 먹이면 바로 퇴비가 되고, 바로 퇴비는 땅에 들어가면 바로 식품처럼 역할을 하니까 땅이 살아나가지고 사실 농약이나 충이나 바이러스 이런 것들 자연 농법으로 얼마든지 할 수가 있는 거거든. 그러면 독도 안 지고 중금속 독, 농약이나 이런 것도 안 지고.
완전히 순환되는 거네요, 생태가.
그렇습니다. 예.
응?
그래서 그냥 식탁이 바꿔지고 국민 건강이 좋아지면은 지금 코로나 부분도 개인 면역이거든. 개인 면역이 되려고 뭐 식탁이 좋아야 되고, 개인 면역이 돼야 집단 면역이란 말이야. 근데 사실은 이 건강 부분이 국민들의 기본적 행복이에요. 예.
이제 이 생태가 정치의 중심 과제로 지금 가고 있잖아요. 그게 하나는 기후위기를 극복하는 거고 또 하나는 생명인 것 같아요.
예.
응?
밥상혁명을 일으키면은 자연적으로 생태혁명이 일어나는 거거든. 농사를 전부 다 그렇게 짓고 오염시키지 않고, 물론 환경의 문제나 영향이 좀 크지만 나는 진보정당이 이 의제를 정말 중요하게 가지고 지금 실현시켜야 된다.
맞아요.
내 돼지들이 지금 비가 오니까 다 들어가 물이 저 대부분 맑은 물이지.
맑으네 진짜. <laughs>
<laughs> 저 물러보고 내가 여러분들이 나갔다 들었다 한다고.
진보정당이 지금 20년 됐지 않습니까? 2000년도에 민주노동당 만들었으니까 그동안에 세상도 많이 바뀌고 정의당이 국민들 속에 더 밀착해 가기 위해서 우리 의원님 보시기에 뭐 정의당이 이런 거 좀 꼭 했으면 좋겠다.
예,
어? 그리고 뭐 그러면은 아마 국민들한테 사랑받을 거다. 뭐 그런 <laughs> 평소 생각이 있으시잖아요. 늘 하시는. 그 얘기 재밌긴 해서.
100% 뻔한 일인 건데.
응. 요즘에 뭐 농민단체도 이제는 무슨 뭐 농민운동 이런 거보다는 점점 먹거리 운동 또 뭐 식탁혁명 이게 자연스럽게 그냥 농민이 아니라 시민들의 가장 중요한 의제로 이렇게 시민들의 가장 중요한 뭐 건강 문제로 생태 문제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국회에 뭐 17대 때 86일 단식했는데 그때 막
86일 단식.
다 모으면은 장기적으로 그 국회 본청에서는 세종대 왕상 앞에 앉아 있었거든.
맞아요.
그때 그리 국이 민이 본이요 민이 식이천이라. 임금은 나라는 백성을 근본으로 알고 백성은 이 식사를 먹는 것을 식이 민이천이라 주인으로 삼아라. 이런 이제 그 뜻이거든. 백성은 이 먹는 것이 하늘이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만큼 식사가 얼마나 중요한 거는 이미 우리 조상들이 다 꿰뚫고 계셨고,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서 건강이 좌지우지되니까 건강만큼은 당할 게 없는 것 아닙니까? 그냥 특히 코로나 이 위기가 오니까 위기가 진화를 불러온다 그래서 그게 뭐냐, 지금 코로나하고 질병 바이러스 때문에 이렇게 난리가 나니까 결국은 지금은 건강의 문제가 최고의 문제다. 건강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온도, 공기, 물, 이거는 절대 자원이에요. 이 먹는 것을 잘못 먹고 인스턴트 가공식품, 뭐 향미료, 뭐 색소 이런 거 이렇게 되면은 가치관도 달라진다고 믿고 있는 사람이고, 어떻든 건전성이나 이런 것까지도 다 이 먹는 것에 의해서 변화가 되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진보정당은 농사도 어떻게 짓느냐에 따라서 이 생태 환경을 죽이는 농사가 있고, 우리 탄소를 흡수하는 그 능력이 지금 8천억 톤의 탄소가 이게 떠돌고 있는데, 땅이 이 탄소를 흡수하고 할 수 있는 게 1조 6천억 톤이 넘습니다. 땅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 요 공중에 있는 탄소의 거의 배가 넘을 정도로 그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농사를 어떻게 짓느냐에 따라서 이 탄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농사를 제대로 짓는 사람에게는 탄소 중립 이걸 해가지고 다 이 지원을 해줘야 되는 이런 정책을 진보정당의 정의당에서 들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저는 그리 제대로 농사 지으면 환경 문제, 탄소 문제 다 이것도 해결할 뿐만 아니라 사람의 건강을 살리는 거에서부터 같이 가는 문제인데, 문정권이 저출산 문제라서 뭐 30조를 투자했다 하더나 20조를 투자했다가 지금 뭐가 달라집니까? 그런데 식탁을 바꾸면은
그 이번에 이제 기후위기 극복을 위해서 그린 뉴딜을 전략을 이제 선진국들이 다 하잖아요. 근데 유럽은 from farm to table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농장에서 식탁까지, 그래서 농업 분야의 그린 뉴딜을 플랜을 굉장히, 농업 분야 그린 뉴딜 플랜을 굉장히 중시하더라고요. 유럽의 그린 뉴딜 농업 분야 전략을 저희 당도 중요한 정책으로 지금 그 벤치마킹 하려고 해요. 우리나라는 그린 뉴딜하면 농업이 없어요, 농업이.
그래가 농민단체가 요번에 막 제기도 하고 막 그랬죠. 어떻든 지금 그린 뉴딜 부분은 전 세계적으로 뭐 이렇게 안 갈 수가 없는 거고, 그 중에 이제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린 뉴딜은 그냥 뭐 디지털 뉴딜을 중심에 두고, 그린 뉴딜은 그냥 신산업 수준으로 보태는 거거든요.
흉내만 내는 거죠.
근데 유럽에는 지금 그 농업 그린 뉴딜을 굉장히 중시하고 있어요.
처음에 맞습니다. 아, 그게 사실은 중심이죠. 그린 하면 녹색인데, 어떻든 녹색은 뭐 자연하고 가장 가까운 산업이 농업인데, 농업을 변화시키지 않고 전부 지금 제초제 다 쳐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요걸 중심으로 해서 가야 되는데, 저출산에서부터 건강의 문제, 이게 이제 사실은 신토불이가 진리라는 것을 나는 농사질 때 만세를 세 번 불러서 이걸 깨닫고, 미생물하고 인체 내의 그런 균형도 똑같을 뿐만 아니라 역할과 기능도 똑같고, 그래서 땅을 살리는 것이 지금
땅을 살리는 것.
이 땅을 살리는 것이 탄소 문제를 해결하는 유일한 가장 큰 저력을 가지고 있는 분야가 땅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 그린 뉴딜이라든가 탄소 중립 선언이라든가 기후변화의 위기 대응은 특히 농민들이 땅을 어떻게 관리하고 어떻게 살려내는가, 여기에 아주 중요한 핵심이 달려가 있는, 진보정당이 이 어제는 그 녹색정당이 녹색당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하고도 뭐 이 어제는 굉장히 같은 거거든. 그래서 진보정당에서 그래도 심 대표님은 또 어쨌든 뭐 우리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이 제하고 이런 연구나 계기를 통해서 이쪽에 이 식탁의 중요성이나 건강의 절박성이나 저출산의 문제라든가 이게 전부 다 땅 살리기 하고 여기에 다 걸려 있으니까 여기에 나는 핵심 의제를 낚아채서 이걸 좀 중심 의제로 가지고 좀 총대를 매셔야 된다.
생명을 살리고 또 농업을 살리고 그게 결국은 이제 기후위기 극복에 중요한 정책이라는 건 이제 열심히 해볼게요. 그리고 우리 이제 정의당에 대해서 뭐 하실 말씀 있으세요? 정의당은 내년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선거? <laughs> 한숨부터 쉬시고.
<laughs> 아마 다양성은 다양성 안에 일치라는 게 있는데 다양성을 가지고 일치가 돼야 되는 거거든요. 예, 나는 이제 진보라 하면은 사실은 진정성이 있어야 되거든. 진보라 하면 진리를 향해서 갈 수도 있는 거지 뭐 어떻든 전체 대중국민들, 서민들, 나는 물에서 좀 많이 배우면 좋겠어. 네, 이게 너무 교만한 이야기 같지만은 물은 어떻든 제일 아래로 아래로 막히지만 않으면 아래로 흘러가서 차오를 때는 밑에서부터 차오른단 말이에요. 정치라는 것도 정말 물과 같이 제일 밑바닥에서 그리고 힘든 사람들부터 비중이나 그 중요성을 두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거 다 이론이고 다 좋은 이야기지만 그래 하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다른 거는 몰라도 진보정당이라 하면은 정말 정당이 깨지는 일이 있더라도 이게 서민을 위하고 전체 대중을 위하는 이 일이라면은 몸을 던질 수 있는, 그래야 진보라는 말이 어울리고 자격이 있지 않는가. 당연히 손해가 가더라도 이게 서민을 위해서라면은 아니 갈 수 없는 게 있다면은 과감하게 자기 몸을 사르고 던지고 나는 이렇게 가야 진보정당의 생명력을 지금 살려낼 수 있지 않느냐. 너무 비현실적인 요구일 수도 있겠지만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주 크게 위로가 되는 말씀.
솔직히 뭐 저는 그렇습니다. 진보정당의 존재감이나 정체성이 상당히 국민들한테는 바닥을 친 상태, 오히려 지금 뭐 파묻히고 있는 그런 행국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심 대표님은 또 제하고는 제가 국회에서 졸업하고 나서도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식탁을 살리고 또 땅을 살리고 자연 생태 환경을 살리는 이 국민 건강을 또 지켜내는 그런 일에 많이 도움도 많이 주셨고 국회에서 마이크로바이옴 협회 포럼도 함께 했습니다. 지금 어제는 기후변화의 문제, 자연 생태의 문제, 그 다음에 땅의 문제, 식탁의 문제, 국민 건강의 문제가 바이러스의 역공에 의해서 더 크게 부각되고 있죠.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역할을 심 대표님께서 크게 좀 해 주실 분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실력이나 내공이 이 분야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튼튼하게 가지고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준비되신 분이기 때문에 좀 크게 역할하셔서 국민들에게 새로운 정치의 희망, 또 우리 기후 환경의 문제, 국민 건강의 문제까지 다 함께 아울러서 역할해 주실 분이라고 믿습니다. 기대도 크고 건투를 빕니다. 고맙습니다.